이게 세상에서 일 등으로다가 신캔디래요.
오늘 유행먹이다. 이거 받아.
이? 메가 사워 라즈베리?
어, megasourcandy raspberry.
나 이런 거 유튜버들이 먹는 거 본 적 없는데 왜?
아, 됐고! 네가 본 적이 없는 거겠지. 해외 영상들 보면 챌린지도 하고 많이들 먹는 거야.
이거 어디서 산겨?
쿠팡.
뭐 이런 건 얼마나 있냐?
배송비 포함 삼만 천삼백 원.
이거 특징이 뭐예요?
세계에서 가장 신맛 나는 캔디. 다른 거 그만 물어보고 먹어봐.
그래요? 아이 뭐 생긴 건 별거 없이요. 에이 뭐 집까지 이렇게 쉬어봤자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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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!
맛은 어때? 라즈베리 향은 나?
몰라, 쉬어!
아, 도대체 어떻길래 그래? 하나 줘봐.
이? 그래서 너도 한번 먹어봐.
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먹어?
<laughs> 아, 안 먹어, 안 먹어, 안 먹어.